저는 정말 이 회사와 함께 지나온 지난 십 년 세월은 정말 목숨 걸고 일을 했어요. 예. 지금은 뭐 강의 시간도 좀 줄고 했습니다만은 그때는 일박 이일 석세스 아카데미를 혼자 강의를 다 했어요. 제품 강의도 제가 하고요. 막, 어? 그러다 보면은요, 정말 그렇게 하다 보면요, 무, 무대에서요, 띵 하고 휘청할 때가 있어요. 예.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이요. 전부 호남선 타고 남해고속도로 타고 부산, 대구, 울산 다 찍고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런 일을 하고 있을 때, 그것도 중국 카니발을 직접 운전하면서, 네. 그러고 돌아다닐 때는요, 정말 운전하면서 김밥 먹는 거 선수예요, 제가. 예. 그래서 정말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잠잘 시간도 없이 그런 이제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정말 그때 막 코피 계속 쏟고 막 눈에 실핏줄 계속 터지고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아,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. 그런데 이거를 멈출 것인가? 아니야, 나는 이 일을 하다 죽어도 돼. 그래서 제주도에서 강의를 하는데 막 코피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쉬는 시간에 막 코를 막았는데 계속 막 피가 쏟아지고 하는 거예요. 몸이 엉망진창인 거죠. 그래가지고 우리 지금 김현숙 임페리얼께서 회장님 그만하자고, 어? 강의 그만하자. 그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나 하다 죽을래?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내가 하다가 강의하다가 죽어도 이 회사 잘 될 거야. 어? 우리 회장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다가 어? 비명 행사를 하셨다고, 어? 우리가 그 뜻을 이어받아 가지고 우리 파트너들 우리가 반드시 성공시켜야 된다고 그렇게 변할 거 아니냐 이거예요. 그래서 나 이거 하다가 죽어도 된다. 네. 안 죽으면 계속 하면 되고. 예. 사람이 잘 안 죽어요. 예. 여러분 죽을 만큼 한번 일해 보세요. 그래도 잘 안 죽어요. 예. 그러니까 그 대신에 목표를 세우기를 정말 내가 일을 하다가 죽어도 좋겠다는 그런 목표를 세워야 된단 말이에요.
정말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이 가난을 면할 수 있게만 해준다고 하면은 나 정말 죽어버리겠다. 일하다가 죽어버리겠다. 그러니까 왜 집에들은 그렇게 들어가냐고 저녁마다. 어? 뭐 집에 뭐가 있다고 아무것도 없는 집구석에 뭐 그리 매일 저녁 들어가냐고. 그렇게 안 들어가도 돼요. 여러분 선배들은 그렇게 집에 매일 안 들어갔어요. 일주일에 한 번 들어가면 잘 들어갔어. 어? 전국 어디든지 부르기만 하면은 갔다고요. 다 목들이 새 있었어요. 우리 초창기 리더들을 보면은. 왜? 어? 밤 열두 시 됐는데 어? 파트너 데려와 가지고 상담을 시키겠다는 거예요. 아니 그럼 나는 지금 어, 열두 시에 약속이 있다. 아 그럼 한 시에 해주세요. 그래 한 시에 데려와. 그랬더니 또 연락이 오는 거예요. 어? 또 파트너 상담을 좀 해줘야 된다고. 아이 그럼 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내가 약속이 잡혀 있으니까 두 시에 데려오겠냐고. 두 시에 데려오겠다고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잠잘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. 어떤 분이요, 센터에 출근을 하는데 엄청 열심히 해보려고 아침에 일찍 나갔대요. 그랬더니 다 몇 분들이 나와 있더래. 그래서 그 다음 날은 또 한 시간을 먼저 땡겨가지고 또 나가봤대. 그랬더니 또 나와 있더래. 그래가지고 또 땡겨서 이제는 날 또 동도 트기 전에 한번 가봤대. 그랬더니 또 있더래. 그래서 아니 대체 몇 시에 출근하세요? 그랬더니 우리는 퇴근을 안 해요 그러더래. 아니 한 달에 오천만 원 벌고 일억을 버는 일인데 그렇게 열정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. 나와 내 가족이 내 자식들까지 가난을 면할 수 있는 일인데 죽고 살고 해야지. 아니 무슨 어? 무슨 대학 졸업장을 가져라고 그래요. 무슨 어? 몇 천만 원씩 몇 억씩 투자할 돈을 가져라고 그래요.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그러잖아요. 어? 와가지고 그냥 여기 있는 제품들 열심히 쓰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, 이 제품 열심히 쓰라고 하고 쓰라고 하고 쓰면은 값싸고 품질 좋아서 쓰는 것 자체가 이익이 된다. 쓰는 것 자체가 가정의 생활비를 아끼는 거라고 이 좋은 정보를 알려주는 일만 하고, 그것도 못하겠으면은 가보자 가보자 해갖고 여기 데려다가 앉혀만 놓는 일만 하면은 성공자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런데 뭐가 어렵다고?
뭐 회장님 힘들어요 어쩌고 저쩌고 뭐 아이고 뭐 아이고 속으로 복창이 터져가고 내가 어? 나가! 가가지고 막 어? 더 거절 당하고 더 어? 창피 당하고 바닥을 더 기고 어? 바닥을 빡빡 기라고. 그런데 요즘 애터미는요 그렇게 빡빡 기고 막 거절 많이 당할 것도 없어요. 왜? 싸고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말만 하면 웬만하면들 다 써줘. 옛날에 우리 초창기에는 애터미 뭐 어? 듣도 보도 못한 거 어디서 가져와가지고 이러냐고 어? 그리고 뭐 이딴 짓을 하냐고 말이야, 다단계. 지금은 애터미 한다고 그러면은 어 그래도 어? 성공자도 있고 막 보여줄 게 있잖아요. 정말 초창기에는요 몇십 명밖에 안 모이고 몇백 명밖에 안 모이던 그 시절에는요 정말 데려와도 사람들이 뻣뻣해가지고 어이구 나를 이런 데 왜 데려왔냐 그러면서 어? 어이구 인간아 그런 표정들. 그런데 지금은 그래도 어? 우리가 어? 좋은 호텔 강당에 어? 막 몇천 명씩들이 몇천 명씩 모여 있다 보니까 오면서 우와 여기 뭐가 있을 것 같네 들어보지도 않고 그런 느낌으로 오지 않냐 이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일하기가 엄청 쉬운 거예요. 뭐가 힘들다고? 어? 가난보다 더 힘들어요? 뭐 자기는 체질에 안 맞다고? 세일즈가 체질에 안 맞다고? 사업이 체질에 안 맞다고? 그럼 가난은 체질에 맞아요? 어이구. 그런데 어, 여러분들이 어, 정말 내 가족의 성공을 위해서 어, 최선을 다하고요. 또 주변에 성공을 시켜줘야 되는 젊은이들, 노인네들이 점점 점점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시대적 사명감을 가지고 또 내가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이라도 나는 성공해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모두 성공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